짠! 러브샷 할까?
아니, 너 맥힘이랑 해.
아, <laughs> 내가 어떻게 맥힘 질투하는 거야?
아, 됐어, 됐어. 질투가 아니라 서운한 건 서운한 거지. 에이씨.
구독도 해줬으면 좋겠고 댓글도 써줬으면 좋겠고 좋아요도 눌러줬으면 좋겠다.
아니, 근데 맥힘 오빠 진짜 착한 것 같아.
맥힘이 왜?
아니, 그, 오빠잖아, 나보다. 근데 먼저 그 추석 인사 카톡 연락,
어? 언제?
응?
빨리. 빨리 주라고 핸드폰 봐봐. 몇 시에 왔어? 몇 시에 온 거만 확인해봐.
아, 킹투?
아니, 아니, 지금 짜증나서 그래.
킹투 하는 거야?
어. <gasps> 새! 넌 뒤졌다.
<laughs> 아,
와.
맞네!
난 내가 먼저 보냈어.
언니가 씹은 거네.
내가 먼저 보냈다고.
아!
넌 뒤졌다. 채는 빼했네? 방송 중인가, 얘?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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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뭐요?
<laughs> 왜 그러십니까?
너 진짜 너무, 왜 그랬냐, 나한테?
왜?
이건 아니지, 진짜로.
뭐가요?
오늘 추석이야, 아니야?
추석이죠.
나한테 왜 추석 문자 안 보냈어?
보내는데요?
안 보냈잖아. 내가 먼저 보냈잖아.
그게 뭐, 누가 먼저가 누가 중요합니까, 누님?
그래, 그래, 그렇다 쳐.
네.
근데 왜 꽃님이한테 먼저 보냈어?
아!
아, 개새끼, 손절할게요.
아, 이 맥힘 번호 없다. 번호 좀.
나 지웠는데? 방금 지워가지고. 아니, 아니야, 하지마.
아니, 내가 얘기하려고 하는 건데? 오빠!
아이고, 우리 꽃님이야.
아, 네, 맥힘 오빠. 오빠가 저를 이렇게 좋게 생각해 주시는지 몰랐어요.
아이고, 우리 꽃님이 정말 헐레벌떡 받았네.
아,
헐레벌떡 받았어.
아이, 오빠. 별로 본 적도 없는데 이렇게 좋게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지 뭐예요.
아이고, 꽃님이, 아이고, 추석 잘 보내고 있어, 꽃님아?
역시, 오빠가, 아, 그럼요. 오빠가 역시 공과 사는 구분이 확실하군요. 저희는 사적인 사이인 거죠?
아하.
아이고, 당연하지, 꽃님아.
아유, 고맙습니다. 오빠. 오빠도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.
네, 오빠는 만약에 공적이다 그러면 추석 연휴 때 추석 잘 보내라고 카톡도 안 해.
<laughs> 알죠, 알죠. 그럼요.
어, 잘
아유,
아.
보자고, 꽃님아.
네. <laughs> 오빠, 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추석 잘 보내.
네, 오빠도요. <clears throat> 아, 내가 제일 빨랐네, 아주 그냥.